하고 나 이렇게 한번 바로 여기가 출차? 여기지.
응.
나올 수 있는 한 번에? 한 번에. 왜? 응. 저희가 이번에 카이로프랙틱이라는 브랜드에서 출시한 이 D쿠션. 아, D쿠션이 아닌가? <laughs> 잠깐만. 왜 D쿠션이라지? 아, 잠깐 다시. 뭐라고 시작했지? 다시 할게요. 우리가 장거리 운행을 굉장히 많이 하고 출장도 많이 가잖아. 그러다 보니까 운전을 굉장히 자주 하게 되는데 그럴 때마다 아무래도 좀 허리가 조금 부담이 되더라고.
그치.
내가 평상시에 착좌감이 좋고 승차감이 좋다는 이 렉서스 차량을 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장거리를 가다 보면은 아무래도 허리가 좀 소모품이다 보니까 이게 조금 아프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이 카이로프랙틱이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이 쿠션을 샀단 말이야.
음,
샀는데 일단은 아직 써본 지는 얼마 안 됐지만 써보니까 우선은 이제 앉은 키가 좀 커지면서 저절로 허리가 펴져. 그래가지고 일단은 너무 좋아. 이 느낌이 좋아. 그래서 이걸 내가 구매하게 된 계기가 우리가 자주 보는 그 유튜버 신경외과 의사가 내돈내산이라면서 추천했더라고.
음,
어디? 닥터 마디마디? 이런 채널이었던 것 같아. 그리고 네이버 평점이 일단 1위야. 1000개가 넘는 후기가 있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리뷰가 없으면은 이 비슷한 물건들이 많기 때문에 구매하기가 좀 꺼려지잖아.
그치.
그래서 실구매 리뷰도 많았고, 그리고 신경외과 의사가 추천도 했고, 그리고 이 만든 분들의 딱 경력을 보니까 물리치료사, 그리고 선수 재활치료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걸 만들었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그냥 가격도 합리적인 것 같아가지고 이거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넌 어때?
확실히 처음 볼 때는 나는 이거 뭐 의자에다가 등딱지를 붙여놨나 이랬잖아.
응,
근데 딱 앉자마자 허리가 쭉 펴지니까 시원했어, 되게.
응. 아, 그치, 그치.
시원하고 지금 우리가 지금 한 1시간 정도 차를 타고 있는데 전혀 뭐 허리가 뻐근하거나 이렇게 찌뿌둥하지가 않고 좋은 것 같아.
어, 응, 그치.
왜 의사들이 실제로 쓰고 있는지 좀 이해가 가는 느낌?
음. 우리가 운전할 때 보통 막 이러고 이제 거북목 대고 막 책상에 앉아있으면 거북목처럼 이렇게 하잖아.
그치, 그치,
그러다 보니까 어깨도 굉장히 좀 많이 부하가 생겨가지고 불편하더라고.
그치. 그래서 어깨도 움츠러들고.
어, 그치. 근데 이거는 허리도 잡아주고 어깨도 잡아주다 보니까 그냥 이게 바른 자세로 운전을 하게 되더라고.
음,
그래서 오히려 이걸 착용하게 되면은 시트 포지션을 좀 더 낮추고 좀 더 뒤로 의자를 빼게 되는 것 같아.
맞아. 나도 그랬어, 지금.
어, 그 이유는 바로 허리가 꼿꼿하게 강제로 그냥 세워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 자세로 있다 보면은 확실히 이제 좀 더 아프다거나 좀 부담이 되는 거. 그리고 우리가 방지턱을 넘었을 때는 솔직히 알게 모르게 걔도 충격이 가해지잖아.
그치.
근데 그런 것들을 다 잡아준다 하더라고. 어, 그렇지.
폭신폭신해. 폭신폭신하고. 왜 우리 군대 가면은 키가 커진다고 그러잖아.
음.
이거를 딱 앉으니까 내가 커진 느낌이야.
아, <laughs> 아, 그치, 그치.
길어진 느낌. 어, 어.
어, 바른 자세. 어, 그렇지.
교정을 해주는 느낌이 딱 드니까.
맞아.
음.
그래서 이거는 따로 수술을 받지 않고 조금 더 뭐 물리치료도 받기 조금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충분히 그냥 일상생활 중에 뭐 의자라든지 뭐 사무실 의자라든지 차량 시트로, 차량 쿠션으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
이거 얼마야?
일단 원 플러스 원에서 10만 원이 안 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아, 진짜?
음.
하나만 사주라. 내 차에도 달게.
아, 제 거 하나 떼가세요.
아, <laughs> 이런 편집 어떻게 해요?
어, <laughs> 어, 어, 하나 사, 어, 네이버에 발란스 코드.
하나 사주냐?
발란스 코드거든? 어, 아, 잠깐만, 아니야, 그런, 아, 안 해도 될 것 같아.
음.
그리고 또 한 번, 끝, 이거 끝났지, 아예.
음.